자, 넌 이제 멘탈 수련해. 넌 안 되겠어.
아, 나 나가 죽을래.
너는 멘탈 수련.
여러분들, 저 준결승 이기고 결승 왔습니다. 지금 여기 코트, 여기서 이기는 팀하고 저랑 결승에 붙습니다. 경기 진짜 빡세네요. 이렇게 나, 나도 이렇게 한다는 거 아니야? 내가 이렇게 하나? 너무 잘하는데, 나? 진짜, 확실히 좀 준결승 좀 올라오니까 수준이 되게 높아진 것 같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아, 까비, 까비.
Good.
근데 뭐 어쩌다 또 나르샤
나이스.
괜찮아요? 아, 아, 커트, 커트가 안 됐어. 아,
너무 잘했는데.
아, 이게
아, 이렇게 끝났습니다. 아, 아,
상대 스매시가 오늘 와, 묵직하게 마지막에 들어와 버리니까 아, 여기서 한번
제가 너무 초반에 많이 못했어요. 많이 못해서 주호한테 형이 좀 공이 안 맞으니까 마지막에 중간부터 수비도 우리 잘 받고 했는데 쉬, 쉬운 거 미스가 너무 많았어.
그러니까
아.
아, 저도 저도 뒷자가 하다가 마, 여, 그러니까 제 커트가 어쨌든 결정적인 실수였던 것 같아요.
아니야.
한 이십일 점대쯤?
아니야, 아니야. 그거보다 아니야. 그러니까 그냥 공격을 많이 했는데 우리가 많이 때렸는데 이제 공이 안 나가니까 이게 아, 이거 후위를 확인해야겠네. 아예 그냥 아무것도 못하네, 뒤에서 내가.
그래서 진짜 좋았어요. 좋았는데 제가 아까 결정적인 실수가 컸어요. 커트 아까 여기서 <laughs> 아,
너무 아쉽다, 진짜.
아, 아, 지. 저도 진욱이한테 읽힌 플레이들이 있었고 초반에 기세가 너무 좋았어요. 아, 저희 아, 잘 처음에 저희 기세 엄청 좋았을 때 잘 버텼는데 잘 버티고 다시 차고 올라왔는데 아, 결정적일 때 내가 아,
아니야. 있어, 뛰어가고 있어.
걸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어, 어, 아유.
형, 형 사이즈 몇이에요? 티셔츠?
사이즈 나?
몇으로 받아요?
나? 나, 와이프 거 받아야겠다. 자기가, 자기 티 사이즈 몇이지?
형, 같이 해야죠.
응.
아, 네. 안 돼.
네. 저희 이렇게 오늘 정선대회 일 박 이 일 뭐 여행 삼아 왔는데 어, 좋은 추억과 어, 좋은 경험 그리고 좋은 결과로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좋은 경험?
어, 주호랑 올해 첫 결승 올라간 것 같은데 그죠?
맞네요.
그죠, 그죠. 네, 저희 맨날 준결승 떨어졌다가 오늘 결승 올라가서 어, 되게 좀 밸리디 또 잘하는 코치님들과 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어, 다음에 또 부족한 거 보완해서 주호랑 다시는 게임 안 나가겠습니다.
아, 맞네요. 아, 계속 중결, 다 중결이었는데 맨날.
<laughs> 나 이거 예, 주호의 파트너는 홍정민 코치로 제가 좀 예, 추천을 하겠습니다.
아, 아닙니다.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알아서 하세요, 본인은.
형, 열심히 합시다.
예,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만, 그만, 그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했어요, 진짜.
에어드랍.
그래.
나시를 입었어야지.
아, 그니까, 다시, 아씨.
그래, 공기저항이 지금.
아, 딸기 바나나 패션을 해가지고. 딸바, 딸바. 딸기 바나나. 아, 이거 망했어.
그래서 제가 많이 컸네요. 이렇게 준우승하고 이렇게 아쉬워도 하고. 예.
그래도 좋은 경험, 좋은 경험이었잖아요.
예. 예. 그래도 결승 올라갈지 몰랐는데 이렇게 올라가게 돼가지고 <laughs> 너무 좋고 다음에 다음에 또 예.
또 나가죠.
어, 다음에 또 진짜 다음에 홍정민과 함께 <laughs> 갑시다. 이제 너무 늦었습니다. 저희 와이프
그러니까 저 피디님이 정말 제일 고생 많으시죠.
어. 음.
아까도 저희 인터뷰할 때 계속 서서 힘드실 텐데.
음.
선생님 최고.
가자. 마지막 또 피씨방 마- 마무리도 하자. 아, 그거 하지 말라니까.